우승 오늘 보여줘. 육, 와,
하나만 다, 하나만 더 줘.
아, 네네. 아, 먼저 할게요.
존나 깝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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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아, 대박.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할게요.
네.
자,
일량템이네.
스텝 메인까지 있어요.
네.
얘는 임팩트 페가수스. 카운터 하나. 상대 픽 깔아서
네.
카운트 둘.
누구한테 뭐 줄지 생각 좀 할게요.
아, 이거는 아까 할 때 지렁이가 페가수선이야 페가수스
아까 선택. 아, 나는 맨날 게임이 왜 이렇게 풀리지?
이거는 페가수스니까
어?
여기가 패 두 장 있구나. 패 두 장 있으니까 여기서 지렁이를 깔고 턴을 깎으면 첫 패가 지렁이 없었지?
아, 조금만 할게요.
다른 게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뚫었는데.
예쁘다.
아, 아니다 아니다. 씨발, 이게 낫다. 그래도 이게 낫다.
바인드 있으면 대상 되겠는데.
이게 낫다. 어쩔 수 없네.
공격하고 대상으로 하는 거 아니야?
보호를 덱에서 서치해올 수 있는 엑스트라 몬스터 있지. 보호 카드를 덱에서 서치해올 수 있는 엑스트라 덱 몬스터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아, 그 이름 뭐였지? 잼나이트 걔 있잖아. 어. 보호 카드 서치 있으면 딱 좋은데 지금 서-
있었잖아. 링크, 아, pendulum 몬스터 있었잖아. 있잖아.
메인 덱에서 마법 카드 서치할 수 있는 거 없지.
용사랑 버스터 쓰라고.
메인 덱에서 야 메인 덱에서 마법 카드 서치할 수 있는 카드 없지. 어? 그거 말고 몬스터 위주.
몬스터.
용손 신이지 말고.
효과 정말.
네.
용손이랑 성전의 진짜 이유 말고 용손
범용은 없을까?
짱팔의 대가를 한번 넣어볼까?
보다가 실수로 강남 갔다 왔어.
짱팔의 대가로 다 돈을 내줄까?
아니, 신림에서 공부를 하는 거 파는데 갑자기 강남이라길래 놀래가지고.
왜냐면 짱팔 여기서 이제 버리고 짱팔 쓸 거야. 버리고 짱팔로 짱 해가지고 범람 발사 하는 순간 게임 끝나. 짱팔 넣을래 한번?
근데 지금은 선천
천천히가 아니죠. 뭐 어쨌든.
성남이면 의미가 없다.
아니 아니지. 범람을 여기 범람 미리 들고 와. 난 너를 죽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야. 난 너를 죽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를 죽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야. 기타로 썰을 세우라는 얘기야. 범람을 막을 수 있는 카드가 뭐가 있을까? 몬스터 특수한 효과를 포함하고 있는 효과인가?
네.
그냥 발동을 뭐야 하는 인기,
아니요, 진행하세요.
그러네. 다, 다 되네.
심판, 경,
네.
다 되네.
경고.
정신이네. 퍼미션 한 장에 막히는 거야.
제가 세 장이시죠?
네. 아, 네 장.
아, 네네.
다 되네. 잘 자체로 캔슬해야 되는 거니까.
페널티에도 막힘.
둘, 셋, 넷, 다섯. 와, 씨발, 족사. 야, 이거 선택을 기분 좋겠다. 패, 패, 패 귀하네, 이거. 목숨 훔쳐내야 돼. 뭘 훔쳐냐. 정말 아깝게 일단. 훔쳐냈다 쳐서 만약에 빈지 던져가지고 한 이드로 잡고
아, 네.
이드로 하나 던졌다 치자.
아, 생각 좀 할게요.
아, 네.
상대가 특수 던져 두 번 해가지고 한
파괴된 시점에서요.
어,
이게 원드로
아니요, 진행하세요.
아, 체인 없어요?
이러면 일단 전개는 되고
아, 네.
네.
일단은 전개는 되는데 이거는 하지 말고
어, 체인 있어요. 몬스터 좀.
이거는 네 장이야.
몬스터 체인 없어요.
일단 만약에 저한테 터졌다 치고 사마스 일단 기본하고 사마스 막고 할게요. 바로 뒤에 빵이야. 으아 원드로 할게요 하고요. 범람 발사 하나 카던가 얘 하던가.
네. 네.
범람은 묘지로 보낸다요? 병신.
이거 계속 보고 있어요.
음.
아, 아니요.
드라 드라
근데 드럼 나, 나,
아니 네가 나랑 하자.
네,
시,
저도 건너가야겠다.
내가 건너갈게.
원소스.
뭐야 이거 지금 이거 뭔 팩이야?
블랙 블랙 버전 쓰리로
드래곤 실드 백장 발동하게.
효과 선언.
제가 이 반짝반짝
아, 내가 듣고 싶어. 첫 판이고 그 사람은 두 명씩 죽었어.
사놓고 후회를 안 하고 하자.
이 선투패가 인정이지.
영사는 안 쓰고 있어.
나도 영사 아직 안 뜯은 거 하나 있어.
나 영사 안 뜨는 게 두 개나 돼.
백세 개나 끼워놨는데 아직 안 뜯은 거 하나 있어.
나 영사 안 뜨는 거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세 개 뜬 거. 옛날 거 한 개 안 뜨는 거 있고 최 반짝이는 버전 안 뜨는 거 두 개.
영사 하나 더 있어.
여기 나 여기 난 여기 있어.
나한테
후지와라 아스나 십덕.
이거 봐. 원조 십덕이야.
그거 그리고 재진아, 카드를 잃은 다음에 돈 주는 걸로 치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쌈 쌈.
그래 있어, 효과 선언.
원조는 진짜 이게 더.